안녕하십니까. 날씨는 송예림입니다. 오늘과 내일 해상에는 안개가 끼겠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해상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전해상에 구름 조금 끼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전해상에 구름 조금 끼겠고요. 동해 중부와 제주 먼바다만 구름 많이 끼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대부분 해상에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2m까지 일겠습니다. 제주도 앞바다는 오늘 오후 구름이 조금 끼겠습니다. 물결은 0.5에서 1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구름 조금 끼겠는데요. 물결은 0.5에서 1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구름의 양 많아지겠습니다. 물결은 0.5에서 1m로 일겠습니다. 제주도 해상의 11예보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7일 오후부터 8일까지 비가 내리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4일 오전에 최고 4m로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날은 1에서 3m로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